아, 킨니. <laughs> 다음번에.
미안. 킨이 2000 다 떨어졌어. 2000 다. 걔네들 히든 카드 없어.
네, 온대요, 이제.
저 1000일 동안으로.
들어왔어요.
예.
나다님도 온다고 하는데 내가 오라고 했는데 와야 되네.
지드래곤
제목은
하트브레이커. 형님이 멸망전이라고 해서
아니, 근데 우리는 너무 지쳤잖아.
아니, 멸망전은
양털바지 많이 불러본 거예요.
<laughs> 저는 지금 너무 지쳤어.
지쳤어요?
하트브레이크.
벌써?
그 너무 큰 막걸리를 마시고 와가지고.
지드래곤.
아, 진짜?
오케이.
막걸리를 마셔가지고.
같이 먹었어요?
혼자, 혼자.
아, 혼자. 아.
<laughs> 같이 연락처도 몰라.
You wanna be You my breaker.
너무 웃기다.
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. 아직 쓸만 더 죽지 않아. 너 하나 때문에 망가진 몸
그래, 오늘
선생님은 술은 안 드시나 봐요.
사라진 꿈 불타는 맘 널
원래 술 안 먹어. 원래
아, 원래.
위해서라면 네 몸 날려.
원래 술 커피를 안 먹어.
네가 있는 곳이만 달려.
커피도.
하지만 그대 내겐 안녕 또 안녕.
술이 안 받아.
넌 내가 싫다고 이유가 뭐냐고. 짜증난 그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줘 슬프게 해.
현재 1위.
그래도 좋다고 기회를 달라고.
아니, 저 모자는 어디서 구한 거야?
한 번 돌아서 네 모습 차가운 그 눈빛 싫어요.
집에서 가져왔다고.
혹시 마술사 아니야?
Oh, you're my
원래 마술사들이 막 공연하고 치는 거 아니야?
heartbreaker. 내가 뭘 잘못했는지. You're my heartbreaker. No way, no way. 내가 날
아, 너무 웃겨.
다음이야.
떠나간대도 난 인정 못한다고.
근데 저 이제 진이 빠져가지고 노래가 안 나.
잘 샀나 보자고. Hey!
진이 빠졌어.
Love is hate.
너무 경영자 위주로 했어 지금.
지긋지긋지긋해. 삐끗삐끗 삐끗해.
약간
너무 힘든 거예요.
내 사랑이 삐끗해.
쉬운 노래
아니, 왜냐면 이제 내가 한번 긴장이 풀렸으니까 될까 해가지고 한번 불러본.
No way.
됐어.
매일 똑같은 문제.
근데
넌 내가 편했다 해.
요번에 했던 거는
가증스러운 입 다물래.
다 자기를 써야 돼서 너무 어려운 노래예요.
상대가 누군지 알고 말해. 난 이제 out of control. 혼자서 계속 미쳐.
세상 제일 어려워요.
그 자리 그곳에서 안녕 또 안녕.
저는 진성 가성이 티가 나는 스타일이라서
넌 내가 싫다고 이유가 뭐냐고.
그걸 되게 잘 써야 돼.
화가 난 네
잘 써야지.
잘 써야 되는데 손디아에서 잘 썼죠.
목소리 모든 걸 보여줘 슬프게 해. 그래도 좋다고 기회를 달라고.
그래가지고 계속 해본 건데 그대만 있다면은 다 힘들어요.
한 번 돌아선 네 모습 차가운 그 미소 미워요.
내가 봤을 때는 오늘 것도 뭐 이거는 거의 뭐 공쟁이 빼면은 1등이라고 봐.
No, you're my heartbreaker. 내가 뭘 잘못했는지.
킨이는 이제 2000 다 떨어져서 걔는 그게 딱 2000이야.
You're my heartbreaker.
소용 없어 걔는.
No way, no way.
걔는 그냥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지 뭐 인기 없어, 인기 없어.
안정적이야.
그냥
내가 날
왜냐면 파워가 아주
2000 없어, 없어.
떠나간대도 난 인정 못한다고.
그냥 이거 안정적 arrangement지.
잘 샀나 보자고.
근데 없어. 그러니까 걔는 그냥 그러니까 없으면 죽는 애야.
Hey, love is hate.
그러니까는 2000이 없어.
지긋지긋지긋해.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공댕이가 이제 하는 거야.
삐끗삐끗삐끗해. 내 사랑에 삐끗해. No way,
공댕이 아무개 하면 돼.
아, 어떻게 알아?
더 위에 꺼진 네 전화기에 I still for 내 집안 편지 안에
플래그 걸린 잡았다.
아이, 야, 이거는 그냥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제 감성으로 어떻게 좀 해보려고.
아직도 그대 이제 나 미라에 I will still be there.
아, 감성, 감성.
영원히 함께하자 그 말들 잠깐의 달콤한 꿈일 뿐 그대 왜 아무렇지 않냐고 해.
그 노래 아니야. 감성으로 어떻게 해보는 거야. 아니, 내가 참 다 알잖아.
나 이렇게 아픈데 하하하하하 wake up.
하반기에서 좋은데, 하반기에서도 이제 온 거 같은데, 내가 볼 땐 우리 1, 2는 어쩔 거야.
내가 뭘 잘못했는지 You my heart, heart, heart breaker.
나머지는 다 목살 다 떨어졌어.
No way, no way. You my heart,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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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eaker, ah, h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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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eaker, breaker. Hey, E, Hey, R, T, no way.
노예.
어.
아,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하는 거예요?
아이고.
이거는 원래
내가 봤을 때 요즘에는 영상만 보면,
혹시 직업이 안무가야? 안무하고 짜고 이러는 거야?
어설프잖아요.
어?
응? 아니, 요새 보니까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영상 몇 번만 보면 다 외워버려.
어. 어.